느헤미야 9장 1절. 그달 스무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금식하며 굵은 베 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모였고 2절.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였으며 3절. 낮 4분의 1은 율법을 낭독하고 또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여호와께 경배하였고 4절. 레위 사람 예수아 바니 갓미엘스 바냐분니 세레뱌 바니 그나니가 단에 올라 큰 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었고 5절. 레위 사람들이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선포하며 주의 존귀한 이름을 높임. 6절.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창조보존의 하나님을 고백함. 7절. 아브람을 택하여 아브라함이라 하시고 8절. 언약을 세워 가나안 땅을 씨에게 주신 의로우신 하나님을 찬양함. 9절. 애굽 고난을 감찰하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 10절. 이적과 기사로 바로와 애굽을 치신 하나님을 기억함. 11절. 홍해를 가르시고 추격자를 깊은 물에 던지심. 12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심. 13절. 시내산에서 의로운 율례와 계명을 주심. 14절. 거룩한 안식일과 계명들을 명하심. 15절. 만나와 바위의 물로 먹이시며 약속의 땅을 주라 하심. 16절. 그러나 조상들이 교만하여 명령을 듣지 않고 17절. 패역하여 애굽으로 돌아가려 하나 용서하시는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심. 18절. 금송아지로 모독했어도 19절. 여전히 구름과 불로 인도하심. 20절. 선한 영으로 가르치시고 만나와 물을 공급하심. 21절. 광야 40년 동안 부족함 없고 옷과 발이 상치 않음. 22절. 시혼과 옥의 땅을 차지하게 하심. 23절. 자손을 별같이 많게 하시고 약속의 땅에 들이심. 24절. 견고한 성읍과 기름진 땅과 각종 풍성함을 얻게 하심. 25절. 배불리 먹고 큰 복을 즐김. 26절. 그러나 다시 불순종하고 선지자를 죽여 모독함. 27절. 대적의 손에 넘기시되 부르짖으면 구원자를 보내 구원하심.
28절. 평강 뒤에 또 악을 행하니 다시 원수에게 넘기심. 그러나 부르짖을 때 여러 번 긍휼로 건지심. 29절. 경계하셨으나 교만하여 계명을 듣지 않고 고집함. 30절. 여러 해 참으시고 선지자들로 경계하셨으나 듣지 않아 열방의 손에 넘기심. 31절. 그래도 아주 멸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신 은혜의 하나님. 32절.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의 환난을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33절. 우리가 악을 행했으나 주는 공의로우심을 시인. 34절. 조상왕제사장들이 율법과 명령을 지키지 않음. 35절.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않고 악행을 그치지 않음. 36절. 그리하여 약속의 땅에서조차 종이 되었고. 37절. 이방 왕들이 소산을 취하며 몸과 가축을 관할함으로 곤란이 심함. 38절. 그러므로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방백 레위 제사장들이 인봉하나이다.